어?
이거 나 두 개 사가지고 하나 나한테 주고 하나
Holy shit.
왜?
너한테 가는 거야.
<laughs>
나 아닌데?
나 아니야.
Hey, it's me! <laughs> 내 옷이네. 누가 걸릴까? <laughs>
와, 존나 무서워, 잠깐만.
와, 잠깐만. 와, 가지고 싶. 와, 잠깐만. 와, 뭐야, 뭐야, 뭐야?
뭐야, 누구야?
가져갔어?
원숭이야, 이번에도.
누구 당첨이야? 오, 공.
아, 대박이다.
와, 미쳤다.
오, 두 번 연속.
야, 이거 눈물 나.
올키. 이거 바캉스룩인데요.
<laughs> 잠깐만. 야, 이상한 거 오는 것 같은데.
Off shoulder, off shoulder.
와, 자못행.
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야, 옷은 멀쩡해. 내 옷으로 할게. 내가 많으니까.
어이야.
알았어.
토마스 어딨냐?
아, 무서워. 나 지릴 것 같아.
이제 존나 무섭다고.
아, 꿈에 나오겠어.
<laughs> 에?
어디야? 야, 모여있지 마. 모여있지 마.
야, 이거 3분 동안 어떻게 버텨?
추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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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<laughs>
나 다섯이야?
아니. 오, 공은비승, 공은비승.
나 아니야, 그러면?
와, 고은비가 계속 가져가네.
뭐야? 올키.
두길 잘했다.
오, 앞트임, 옆트임, 뒤트임 다 있는 거야, 혹시? 어메이징. 이번에 누구야?
기분, 옷 가져가라.
오.
3분을 버틸 수 있을까?
<laughs>
<laughs> 이번 되면 숫자가 이겼다고 하는 거 어때?
3분이 너무 길다. 아, 그럴래?
아, 그래.
2분으로? 다음 판부터.
자.
아, 그래?
너무행.
얘 이거 예측 해야 돼.
아니, 순서가 못해.
어, 오!
오.
와, 드디어 하나 가져간다.
추측.
나그랑.
뭐야, 이거 내 저번에 받았던 그 잠옷 아니야?
아, 뭐야? 이거 어디서 봤는데? 아니야, 이거 그때 쓰던 거 아니야.
이거 그때 팔 500번 접어야 하는 그 나그랑 아님?
다른 옷이. 그거 <laughs> 조용히 하라고.
팔 500번 접고 이거 무릎까지 오는 그 나그랑 아님?
그거 아니야. 조용히 하라고.
500번.
조용히 하라고, 진짜.
누구야?
나 아니야.
몰라.
모르는데?
쭈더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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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더얌.
은성가? 은성가?
<laughs>
아, 나 스노우 받고 싶단 말이야.
졸라 무서워.
아니,
이 사람이 된다고. 보는 거 재밌다.
오!
아!
오!
그치, 그치, 그치.
오, 추추.
오.
야, 성경아, 근데 이거 그냥 무난템인데?
그럼 좋지.
아. 그래, 좋지. 오, 크로.
니트입니다. 그렇게 크롭 아니고 세미 크롭 정도?
아, 괜찮은데? 이거.
성인한테 딱 맞겠다, 기장.
그러네.
괜찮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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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. 누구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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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냐. 누구 하수이야?
누구야?
왼손 가본데?
공은비야?
아니야, 아니야, 김은성가 보다.
김은서야?
아, 김은서다.
우히히, 우히히.
아.
오, 광탈이요.
아!
<laughs> 광탈요.
마이크 설정하다가.
<laughs> 와차!
야, 잠깐만! 야, 잘한다, 진짜. 잠깐만. 잠깐만.
2분까지 버텨야 되는데.
아. 못하지.
김은서 야, 근데 이상한데? 이거 김은서 토마스 왜 이렇게 잘 걸려?
토마스 닮아서. 아, 이게 너한테 가는구나.
뭔데, 뭔데, 뭔데?
짜잔.
엥? <laughs> 이거 벗어. 템플스테이 다녀오겠습니다래.
사기다.
토마스 괜히 걸렸습니다. 나 토마스 아님.
어, 나다, 나다.
권성경이야?
나다, 나다. 어.
오케이. 다들 살아남도록.
흩어져, 흩어져.
어?
아,
나야?
아,
나이스! 다음은 뭐냐?
다음은 뭐지? 잠깐만, 나 게임에 열중해가지고.
와, 나도 옷 하나 걸렸다.
아, 근데 나 이거 수다 생각했는데. 이 옷.
어, 진짜?
아, 진짜?
뭔데?
이거 내 애증의 옷이야. 오, 야, 이쁘다.
이씨.
괜찮다.
싫어요?
오사카에서 사온 거야.
야, 꽃무늬
오.
오, 매국노.
개간지나는데? 매고.
매국 노트인데. 또 안 입었어.
이거 지금 이 시국이라서 안 입는 거야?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이거 수위 정도면 우리 2분까지 버틸 수 있지 않을까?
아, 반박이 불가.
말하는 것도 대빵 이상해. 반박 불가도 아니고, 아, 반박이 불가. <laughs> 이상하게 말하는 것도 아니고.
교수님의 노래 교수님이랑.
왜 저래?
어! 김은서 죽이는 줄 알았는데.
난가?
아, 깜짝이야.
<laughs>
아, 에바지, 에바지.
야, 이거 2분까지 못 버티면 자존심 상하지.
야, 못 맞출 것 같은데.
야! 1분 16초요.
반보네.
아, 잠깐.
느려? 그러게.
오호호.
아니, 실화야, 이거?
야, 어느새 45초 남았다. 쟤 진짜 못한다.
아, 이런 놈한테 죽다니.
그러니까 내가 이런 놈한테 첫바로 죽다니.
아.
과연, 어!
어!
오!
아, 몇 초 남았었어? 2분 못했었어?
2분 넘게 남았어.
와, 까비요. 뭘까, 뭘까?
이거 수희한테 너무 잘 어울리잖아.
뭔데?
불안한데?
와, 야, 얘 이쁘다. 야, 이거 내가 갖고 싶은데?
와.
이거 나 주라.
나 토마스야.
아, 공은비가 또 갖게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오케이, 수도 좋지.
누가 내 앞에서 움직이는가?
꺄!
<laughs> 누가 내 앞에서 움직이는가?
꺄! <laughs>
<laughs> 누가 내 앞에서 움직이는가?
죽었어, 그 와중에?
야, 이거 너무, 야, 이거 시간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시간 좀 줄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야, 이거 토마스 애들 실력 점점 늘어나는데?
아이고.
야, 1분 15초만 버텨. 1분 15초.
누가?
다음 옷이, 아, 이
아스.
아, 어렵다, 이거, 진짜.
옷,
과연 공은비가 갖게 될 옷은?
그냥 니트요.
축하의 은비야.
어려운데?
그냥 니트요.
근데 예쁘다.
<laughs> 야, 왜 나는 토마스 안 걸려? 나도 또 빨리 토마스 하고 싶어.
와, 뭐야.
<laughs> 야, 니 나 하수이한테는 맨날 일바로 죽어. 근데 진짜 못한다. 내가 이렇게 못하는 애한테 일바로 죽다니.
아, 알았는데. <laughs>
오, 뭐야? <laughs> 권성경 겁나 당당하게.
야, 50초 남았어.
야, 그러네?
어!
잠깐만, 이거 성경이 오시면 하수이가 갖는 거 아니야? 단둘이 남겨줬잖아.
그런 건가?
응.
그러네.
하수이 승이네.
아, 야호. 난 뭘 위해 이렇게 열심히.
아, 이거는 그냥 제주도에.
아, 제주.
아.
하와이안 셔츠랑 잘 어울린다.
나 또 토마스인데?
엥?
아, 뭐야.
야, 그럼 리겜해, 리겜.
닮아서 그런가?
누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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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
예.
누구야,
나야,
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?
누구야, 누구야?
나.
공은비다, 공은비.
어?
공비? 야, 리겜해, 리겜. <laughs>
아, 생긴 것도 너무 싫어.
근데 솔직히 권성경 옷인데 권성경 열심히 할 필요 있냐?
그니까.
아, 그러게.
아!
내 참가의 의미를 알려줄래?
어? 오야, 공원비 많이
아.
토마스 개꿀.
혼난다. 저번 1회 때 참여 못했다고 싹 쓸어 가는 거 아니냐고.
많이 가져간다. 아, 그러네.
그지? 맞지? <gasps> 와우!
오, 예쁜데?
야, 괜찮다.
오!
아니, 이거 나 언제 입었냐, 이거.
괜찮은, 벨벳 아니야? 벨벳?
맞아, 맞아. 벨벳이야. 맞아, 맞아.
예쁜데 왜?
와우.
저게 정확히 무슨 색이니?
약간 연보라색.
Good, good. Good, good, good.
이뻐.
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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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
나 또 난데? 토마스 말고 딴 거 할까? 그 라인하르트 뭐, 멀리 나가기 뭐 이런 거 있잖아. 선거라고. 예전에 했던 거.
아, 옛날에 했던 거?
어어어.
헐.
야, 이거 로드호그 그거 한 판 해도 재밌겠는데? 제가 로드호그 해놓고서 우리끼리 뽀뽀해.
아!
맞아.
아, 개소리 지금.
찌풀이라고 그거.
<laughs> 잠깐만.
내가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수치스러워서 못하겠어.
다 나왔어?
에, 우리
여기 방 안에 들어가 있어. 오케이, 정하세요. 마음에 드는 걸로. 하나, 둘, 셋 해줘.
하나, 둘, 셋.
어! <laughs>
야, 이거 진짜 사람들이 많이 걸려, 이거.
그니까 이상해. 이거 하지마. 로드호그에. <laughs> 그래서 무슨 옷이야?
아, 오픈해야 되지? 아, 기다려봐. <laughs>
왜 웃어? 같이 웃자.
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.
같이 웃자.
야, 이쁘다.
크롭 아니에요?
뭐야? 크롭인데 이쁘다.
야, 이거 존나 크던데?
아, 근데 이거 팔, 양쪽으로, 이거 양팔 벌리면 일자야.
양팔이 아니라 그냥 입어도 일자 같은데?
아, 이거 어렵네.
야. <laughs> 이거 권성경 농락 개재밌어.
아, 나 이거 어려운데, 진짜.
성규야 준비되면 시작해.
시작. 어?
<laughs>
아, 달라.
아, 구경 좀 하고 싶어.
안 돼! 안 돼!
어?
어, 탈락, 탈락.
뭐야?
탈락.
뭐야, 탈락, 탈락.
탈락. 아, 어디야?
야, 저기 있다, 저기. 야, 저기, 저기, 저기. 야, 저기, 저기, 저기. 아니, 아니, 거기, 거기, 거기. 야, 거기, 거기, 거기. 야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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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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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
오래 빠졌어.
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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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왼쪽, 왼쪽, 왼쪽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오른쪽. 오! <laughs>
뭐야?
오!
응가지.
은가슴.
어.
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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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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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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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이거 이쁘다. 이거 이쁜 거.
나이스요.
어, 야, 야.
오!
블루 스타일.
오, 괜찮은데.
한 벨벳. 버선에 같이.
레드벨벳 벗어네. 오셈류.
다 왔어?
다 왔어?
가고 갈게. 뭔데 늦게 오냐?
그니까.
멀티가 안 돼.
쟤 탈락시켜.
Hello. 아, 미안. 우리 가차 없다.
<laughs> 간다, 한다.
네.
헛! 이야.
어, 졸라 무서워.
오, 나이스.
와!
바이요.
수다야, 너 뒤에 얼쩡거린다.
어!
어?
<laughs> 감옥 가세요. 어!
아!
자연스럽게 공은비승.
아! 야호!
이게.
왜 그래?
<laughs> 아니, 아니, 니트는 예뻐.
어, 이게. 왜 망설여?
괜찮아. 우리 언니도 많이 입고 다녔어. <laughs>
와, 귀엽다. <laughs>
이거 확대해보면은 찡 있거든, 찡? <laughs> 토끼 옷이랑 머리띠에 찡 있어, 찡. 저걸로 네가 싫어하는 사람한테 포옹해주면 돼. 싫어하는 사람 있으면.
아, 이거 입고 수다 안 해도 된다고?
<laughs>
대박이다.
너무 짜릿하고?
저런.
야, 순동기 그것도 해볼래? 수도 너 한 김에?
그래, 순동기 하셈.
오케이.
뭔 순동기 위치 변환기?
아.
나 손동기라 하냐?
아, 조용히 하세요.
니 말고 다 알아들었잖아, 수희야.
또 뒤지니?
잠깐만. 잠깐만.
차차차 탈락이요.
야, 나 진짜
탈락.
살려줘.
저런 거 너무 짜증나, 얘들아.
형들. 탈락해, 탈락.
나 진짜 저런 어이없는 실수가 너무
탈락이요.
아.
짜증나서 게임이 하기가 싫어도. 쟤 탈락하자. 솔직히 쟤 옷 많이 얻었으니까 저 정도는 탈락해도 돼.
맞아.
맞아.
저 탈락해.
<laughs>
치워, 저거. 저거 치워.
짜증나, 짜증나. 야, 다 났냐?
아.
스무샘.
시원해.
아하.
그 너무해.
치워, 치워. 자, 한 개, 두 개, 세 개.
베리사비다.
야, 왜 네 개 있어?
하나 걸려.
하나 너라고?
하나 걸러봐.
아니, 하나 네가 부셔. 헷갈리게 하지 말고.
아, 내가 볼 수 있구나.
바보다. 맞아.
아니, 그걸 그렇게 부신다고? <laughs> 아니, 버젓이 스킬에 스스로 부시는 게 있는데 그걸 그렇게 부신다고?
같이 다니니?
아, 개빡쳐 진짜. 짜증나게 하지 마. 쟤랑 제일 멀리 있는 거 할래.
남자가.
야, 와. 내가 하나, 둘, 셋 해줄게.
골랐어? 골랐어?
골랐어. 하나, 둘, 셋. 아, 아이루.
야,
<laughs>
와!
나 수도 처음 걸려.
킹.
야, 이거 잘 어울려.
왜?
잠깐만요. 그 수배 들기는 뭐야?
기대된다. 기대된다.
<laughs> 이거 또 바캉스 룩이야. 우리 언니가 여행 갈 때 많이 입고 다녔어.
백향.
이거 진짜 예뻐. 이거 오프숄더 아니야. top이야. 튜브 top이야. 치마 아니고 점프수트야. 바지야. 그랩 재밌는데 그랩 한 번 더? 제 수치플 한 번 더 만들어주자. 어, 맵이 왜 이거지?
아니야, 여기로 들어가. 여기서 해.
너무 좁지 않아?
여기 좁은데? 이거 너무 좁아?
야, 여기 좁으니까 여기서도 못 잡으면 개웃기겠다. 야, 여기 와봐.
야, 이게 더 짜릿한데?
<laughs>
헐, 니네 완전 공포겠는데?
네가 그랩 못하면 그것도 공포인데?
조용히 해. 아니, 조용히 하라고.
아씨.
나 왔어. 나 왔어.
오케이, 바로 시작하셔도 돼요. 우리 4명 다 있으니까요.
이것들 어딨어? 아.
<laughs>
아무도 없는 곳에서 소리.
아, 그래? 아무도 없었어? 야, 근데 니네 투명으로 보여.
아무도 가까이 가면 보여.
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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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<laughs> 하셈, 하셈, 하셈.
어이! 예!
오, 누가?
나야, 나.
어이!
오!
아, 쉽네, 쉽네. 쉬워, 쉬워.
안 쉬워 보이는데?
쉬워, 쉬워, 쉬워.
아무도 없는 곳에 던져놓고?
마음의 힐 좀 먹고.
위협 좀 해. 오!
야호!
오, 야, 리얼.
공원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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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원비.
리얼. 공원비 싹쓸이.
오, 공은비야? 오, 대박인데? 제가 완전 다 가져가네.
그니까.
아, 뭐야. 나 옷 한 개밖에 못 얻었잖아. 이게 뭐야.
아, 이거 그거 그냥 무난한 슬랙스입니다.
아, 뭐야. 너 왜 이렇게 무난한 슬랙스가 많아?
아,
저번에도 하수이 뭐 주지 않았냐? 와이드 팬츠.
어, 맞아.
Good good. 야, 이거 빠르게, 빠르게 한 판 더?
나.
야, 아니면 저기는 에반가?
오케이.
기둥이 있어가지고? 여기 기둥에서 한번 해볼래?
어, 그래, 그래.
네, 성경이 그랩 다 기둥에 막힐 것 같은데.
게게게. 아, 성경이 무시하냐?
어쩌라고.
니 주제?
시작한다.
네.
오케이.
아.
아, 깜짝이야! 총 쏘지 마세요!
오, 뭐야.
<laughs>
나 아웃.
나가, 나가.
아.
<laughs> 둥글게, 둥글게.
어!
오! 나가, 나가.
뭐야, 나 걸려.
아.
나가, 나가.
나가, 나가.
뒤에 숨어있으면은, 어?
나가, 나가.
뒤에 숨어있으면, 어?
나가, 나가.
어, 뭐야, 미안.
나가, 나가. 아니, 뭐야, 뭐야.
미안, 미안.
<laughs> 감옥에 있는데 굳이 굳이 끌어왔다.
걸리게, 또 걸리게.
두 번 죽임.
오!
네.
어?
수던가?
나다, 나다!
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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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다.
그래?
어.
아싸비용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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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뭔데, 왜 그래? 아, 짜증나. 아, 왜 그러는데?
수다야, 심호흡 해봐. 일단 심호흡 해봐.
아, 왜 그러는데?
네가 이걸 입을 날이 있을까?
아, 뭔데?
샤라?
오, 예쁘다.
오, 이쁜데.
이뻐, 옷은 이뻐.
스몰 웨딩 준비할게요.
과연 쓰실 것인가?
야, 그거 어때?
맞단가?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좋은데? 뭐야, 나 안 해봤어.
찾아봐야지. 나도 그거 안 해봤는데?
나도 안 해봤어.
잘 안
공평하네. 다들 처음이니까.
그러네.
이게 난장판이겠다.
너를 위한 게임이야.
개판이겠다.
뭐야?
뭐야, 이거?
뭐야, 이게 무궁화 꽃이라고?
뭐야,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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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술래 누구야?
나다, 나다, 나다.
오, 쓰다 옷을 하면 되겠네.
아,
아, 좌클릭을 눌러서.
개 느려. 어? 어, 뭐야, 이거 씨.
이거 뭐야? 두 개 누르면
야,
야, 가차 없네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.
야, 가차 없네. 어?
뭐야?
야, 마지막이 나였어.
왜 죽었어? 어.
아까 은가 거네.
응각도.
아. 오, 예쁘다.
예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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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.
어, 은서 좋아하는 느낌인데?
약간 임부보 그 옛날에 하수이가 가져갔던 그거 여름 버전.
맞네, 맞네. 그거 여름 버전이네.
내가 다시 김문서한테 줬던 그것 같네.
맞아, 그거 은서 줬어.
그 버전이네, 그거네.
와, 은서.
야, 성경이만 움직여, 성경이만 움직여.
수희야.
사장님 움직이게.
수희야.
성경이만 움직이라고, 성경이.
수희야.
야, 우리 다 움직였어.
그래.
우리 다 움직였어. 킬러그 봐봐.
아, 나한테 너만 보여. 너만 보여, 나.
안 해.
미안, 미안.
야!
그래도 성경이가 먼저 죽었지.
미안, 미안. 미안, 미안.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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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, 됐다, 됐다.
야, 이번엔 진짜 게임이다.
야! <laughs>
나 왜? 나 왜? 나 왜? 안 움직였는데 나 왜?
어! 뭐야.
뭐야?
어떤 놈이 나 정크랫으로 움직였어.
뭐야? 누구야?
누구 남았어?
나야? 아, 차차네.
공은비다.
아싸.
은비 옷 뭐야?
와, 쟤 진짜 다 가져간다.
그니까
그니까.
나 싹쓸이, 싹쓸이.
재수없어.
완전 싹쓸이. <laughs> 이거 그냥 나그랑.
나 그랑 아니, 나,
와,
오.
아.
아그라이구나.
Good, good.
깃깃. 다시 이제 술래 만들어.
어, 성경이
누구야 지금 술래?
지금 성경이 먼저 움직여.
혼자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야?
성경이 움직여.
호호. 아, 오오오.
아니, 무궁화를 치세요.
나 여기까지.
누구세요, 술래?
김은서요.
아, 진짜 다 답답하게 구네. 이제 성경이 술래겠지?
어, 맞다, 맞다. 맞다, 맞다,
야야.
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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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맞다, 맞다.
이거 아무도 안 나왔죠?
아야, 게임.
어?
뭐야? 어?
<laughs>
야, 어떤 놈이가 죽었어. 야! 야! 정크랫.
뭐야? 아, 마지막 누구야?
근데 수다가 마지막이네. 수다가 마지막이야.
아싸. 와우. 어,
오,
뭐야,
예쁜데?
예쁘다.
예뻐, 예뻐.
야, 내 가디건 왜 그, 아니.
야. <laughs> 멋있다. 오, 감사, 감사.
야, 근데 이거 수다 팔 짧은 거 아니야?
너 성경이한테 왜 그래? 너도 팔 짧으면서. <laughs> 너도 키 작으면서 성경이한테 왜 그래?
미안, 미안. 미안, 미안. <laughs> 아니야?
할 수 있어.
<laughs> 수다 끝났지?
어, 나 끝났어.
어, 끝났다. 경쟁이나 하자.
수고하셨습니다.
슬자리. 카톡 끝나, 카톡 끝나?
수고하셨습니다.
야, 어떤 놈이가 죽었어. 야! 야! 정크랫.
뭐야? 아, 마지막 누구야?
근데 수다가 마지막이네. 수다가 마지막이야.
<laughs> 아싸.